성능 모니터링 프로그램과 통신 드라이버 설치 영상입니다. 설치 프로그램 파일 KTENG Setup 일 점 이 점 육을 더블 클릭합니다. Welcome to the KTENG Setup Wizard 창이 뜨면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치 경로 창이 뜹니다. 자동으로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치 확인 창이 뜨면 Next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를 시작합니다. 설치 중 창이 뜨면서 설치가 진행 중입니다. 설치가 완료되면서 설치 완료 창이 뜨면 Close 버튼을 클릭합니다. 바탕화면에 KTENG Setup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다음은 알에스 이백삼십이 통신 드라이버 설치입니다. 시스템 베이스에서 제공하는 USB to Serial Converter Multi USB 알에스 이백삼십이 파일을 설치합니다. 설치한 폴더에서 씨디엠이 공육공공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통신 드라이버가 설치됩니다. 칠천 에스지의 또 다른 핵심 구성품은 디에이 백 데이터 수집 장치 소프트웨어입니다. 해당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태양광 모듈, 풍력 발전기, 충전 컨트롤러, 배터리, 계통 연계형 인버터, 독립형 인버터, 상용 전원 등 각 부위별 DC 전압, DC 전류, AC 전압, AC 전류 등이 피씨와 연계하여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